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이고요. 어, 오늘 빼빼로데이네요. 어, 빼빼로 몇 개 받을라나 오늘. 아. 암튼 어제 부산에서 야상 실은 거 여기 전남 신안에 하차했고요. 어제 또 오늘 당착을 어제 잡아놨거든요. 어, 그거 지금 일단 갑니다. 상차지로. 상차지 전남 함평, 함평읍, 하차지 경기 여주 점동면, 뭐 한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화물은 이 인용 자전거 여덟 대 뭐 십 점 이 미터라고 하거든요. 어, 일단 가보겠습니다. 요것도 두 차인데, 두 차인가 세 차인데, 아, <laughs> 오늘 같이 온 형님하고 또 같이 잡았어요. 음. <laughs> 일단 이동합니다.
오.
자, 일단 여기다 세워놔요.
전남 함평에서 당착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여주 점동면 삼백이십사 킬로미터에다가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나오네요. 음. 화물은 뭐 렌탈 나갔던 자전거 이 인승 뭐 사 인승 자전거 뭐 실었고요. 지게차 굴르기가 애매해가지고 어 그냥 같이 실었고요. 하차지는 뭐 지게차로 내린다고 합니다. 하차지가 좀 좁은데 거의 끝까지는 안 들어가고 뭐 길에서 대놓고 내릴 건가 봅니다. 어. 일단 가다 보면 휴게소가 백양사 휴게소 있거든요. 어, 밥 먹고 올라가겠습니다. 요 기름도 넣어야 되고 해가지고 어. 일단 올라갑니다. 저쪽에서 로드 형님 먼저 내리고 있습니다. 어. 지게차 안 불렀네. 음. 내리면은 저렇게 <laughs> 내리막길로 저기다가 창고에다 박는구나. 일단 요거를 하차를 하고 어, 택배, 연계 택배 두 개, 두 탕 잡았어요. 열 시 상차거든요. 음. 일단 내려볼게요. 제발 박지마.
경기 여주 점동면에 하차했고요. 어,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다음 콜 뭐 야간일 예약 잡은 거 씨제이 택배 잡았고요. 어, 두탕 연계 택배고 상차지가 경기 이천 호법, 하차지 대전 문평동, 그리고 문평동에서 또 실어서 경기 화성 안영동의 하차입니다. 일단 호법에 열 시 상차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밥을 먹고 조금 쉬다가 한 아홉 시 반쯤 살살 내려가겠습니다. 그 이천에 그 씨제이 근처에 뭐 대기 장소가 없는 것 같거든요. 좀 좁은데 거기 로드뷰 보니까. 음, 일단 좀 쉬, 밥을 먹고 쉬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그 컨 들어와가지고 쭉 올라왔는데요.
네.
이 번이 어디예요?
들어오셔갖고 쭉 올라와 차가 안 보이는데 여기 끝인데?
아, 그, 여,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들어오셨어요?
아, 네, 씨제이 대한통운 써 있습니다. 간판.
그래서 쭉 올라오시면 에, 막힌 길이 없어요.
아, 더 올라가야 되는구나.
그 끝, 아, 라이트 보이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가운데 접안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이거. 맞아.
불빛이 하나도 없어요. 경기 이천 호법면에서 택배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대전 문평동 씨제이 택배 구십팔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나오네요. 정문에서 또, 어, 기웃거려 가지고 접수하고 어디 또 박혀 있다가 전화 오면 하차하고 또 상차하면 됩니다. 어, 가겠습니다. 예. 저 사 번이요? 대전 문평동 씨제이 택배, 어, 하차지 도착했고요. 요 내려오는 동안 한 네 번인가 이곳저곳에서 전화 왔거든요. 아무튼 웬일로 도착하자마자 바로 정문 들어와 가지고, 어, 저방까지 했습니다. 음. 또 쉬어야겠는데요. 음. 아, 아, 진짜. 박은 아저씨 와가지고 뭐 잠깐 얘기하다가 그냥 보냈습니다. 뭐 여기 이쪽에 기스, 기스난 것 때문에 이거 뭐 통관리 할 수 없잖아요. 막말로 며칠 일당 날라가는데 뭐 같은 화물밥 먹는 사람으로서 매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잘 나가야지. 그러니까 조금만 더 먹었잖아요. 더 안쪽으로 파고들었으면은 바로 여기 빠지직거리거든요. 음. 아, 여기는 좀 넓은 곳인데도 그러네.
암튼 이런 이유로 제가 휴게소 끝에 머리, 끄트머리에다가 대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 어. 휴게소에서도 한번 당했죠. 청주에서. 호호. 택배 하차하고 나왔고요. 어. 근처에 또 차 대놨습니다. 화성 가는 거 상차해야죠. 아직 연락이 안 왔네요. 지금쯤 이제 접안을 해야 오십 퍼센트 할인 받는데 톨비. 호호. 일단 좀 쉬고 있겠습니다. 호호. 저 컨테이너 아저씨 저거 박았다. 백메라. 호호. 대전에서 택배 상차했고요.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지금 나가거든요. 호호. 일단 하차지 경기화성 안영동 백이십 킬로미터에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나오네요. 저번에는 여섯 시쯤에 출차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왜 여덟 시 반에 출차하는 거지? 호호. 경기 화성 안영동에 여기 씨제이 택배 대리점 하차하고 있고요. 현재 시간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이고요. 어, 지금 야상을 잡았습니다. 음. 오늘은 좀 집에 가야 되거든요. 집을 하도 안 들어가가지고 빠른 퇴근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상차지가 경기화성 비봉면, 하차지 충북 영동 영동읍. 화물, 화물은 뭐 팔레트 열 개, 뭐 지대, 말통, 박스 뭐 이것저것 해서 십 톤 조금 안 된다고 합니다. 어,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이십 분 정도 나오거든요. 요거 택배 마무리 되면은 하차 다 하고 열두 시 한 시가 점심이래요. 음, 일단 미리 들어가 있으면 되고 한 시 이후로 상차해서 퇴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이거 여기 이십 킬로그램, 여덟 줄, 팔십 개, 일 점 육 킬로그램예요 이게. 아니, 일 점 육 톤. 일 점 육, 칠백이십. 요거는 한 육백, 요거는 한 이백, 삼백? 경기 화성에서 야상 상차했고요. 집으로 퇴근합니다. 점심시간이었는데 지게차 아저씨가 실어주셨네요. 요 하차지 충북 영동 여덟 시 하차 하자고 하고요. 하차지가 영동 우체국이네요. 뭐 그쪽 근방이던 아니면 우체국 공사하는 현장 같습니다. 화물은 뭐 이것저것 자재 실었고, 열 팔레트, 뭐 최대한 가벼운 거 네 팔레트는 앞쪽에 싣고 나머지 거는 좀 뒤에다 밀었습니다. 중량은 계산해보니까 구 점 삼 톤 나오네요. 일단은 오랜만에 집에 갑니다. 아, 영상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